가톨릭 매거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명동성당입니다. 저는 장혜경 아네스이고요. 저는 오늘 여기 명동성당에서 꼭 한번 시청자 뉴스를 진행하고 싶어서 조금 부끄럽지만 가톨릭 매거진에 제가 직접 부탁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고요? 무슨 일이 있는데 그러시냐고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곳 명동성당에는 많은 청소년과 부모님들이 함께 미사를 봉헌하시려 하고 계세요. 내일 십이일 날 있을 대학 수학 능력 평가를 앞두고 큰 시험을 치르는 학생들을 위한 수험생 미사거든요. 조금 전 일곱 시부터 벌써 시작됐는데요. 아마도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그 무시무시한 수능시험도 모두 끝난 후겠지요. 저는 고등학교 때 잠시 성당을 쉬어서 이런 수험생 미사도 못 드렸었는데 나중에 너무나 많이 아쉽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미사 같이 참례해 보실까요? 매년 수학능력시험 전날 저녁이면 대부분의 성당에선 수험생을 위한 미사가 행해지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수험생들을 기억하며 그들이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얻기를 바라면서 부모님과 친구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어, 저희 때문에 고생하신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저희 고삼들 많이 힘들어서 그런 다 부모님한테 스트레스 다 풀었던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하고 걱정하시고 저희 돌봐주신 만큼 내일 열심히 해서 걱정 덜어드리고 좋은 결과 안겨드리고 싶고요.
우리에게 있어 수험생 미사는 좋은 대학에 합격시켜주거나 높은 등급을 받게 해주는 그런 미사가 아닌 거 아시죠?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우리가 남은 부분을 하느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면서 그분의 뜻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제 은혜로운 안수의 시간입니다. 저도 수험생 때 이렇게 수험생 미사에 참례해서 안수를 받을 수 있었다면 더 침착하고 더 안정감 있게 수능시험 치를 수 있었을 텐데 무지하게 아깝습니다. 뭐 이제 와서 후회하면 뭐 하겠어요. 우리 어머니와 수험생들의 간절한 기도, 이 기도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험을 치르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께 큰 힘과 위안이 될 게 틀림없어요.
지우야, 내일 긴장하지 말고 평소 하는 대로 어, 하느님 은총 안에서 시험을 잘 봤으면 좋겠다. 엄마 아빠가 어, 내내 내일 하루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어, 너한테 어, 기운을 많이 어, 보낼 테니까 어, 긴장하지 말고 열심히 잘 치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자. 어, 화이팅!
일 년 동안 저를 위해서 고생해주신 부모님한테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내일 수능 잘 봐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수능 잘 볼게요, 엄마.
이 간절한 바람들이 정말로 정말로 모두 이루어지기를 저도 함께 손 모아 빌겠습니다. 이제 수험생을 위한 미사가 모두 끝나고 우리 친구들은 드디어 시험장으로 파견됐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십이일 날 각자가 치른 수능시험의 결과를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겠죠. 혹시나 생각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셨더라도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분명 우리 하느님께서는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의 너무너무너무 간절한 소망이 담긴 명동성당 수험생 미사 현장에서 가톨릭 매거진 사상 처음으로 자원한 시청자 리포터 장혜경 아네스였습니다.
네, 이 대학 진학을 앞둔 수험생들에게 가장 두려운 시험하면 얼마 전에 치러졌던 수학능력평가 시험이겠죠. 어, 잘 모르는 분들은 시험이 끝났으니까 좀 편해지고 홀가분해졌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사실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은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수능 시험 그 이후 고삼 학생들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십일월 칠일 매년 어김없이 찾아오는 수학능력평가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올해 수능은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예상보다 높기도 높았을 뿐 아니라 예년과 다른 입시 유형으로 담당 교사들의 진학 지도에도 어려움이 많은데요. 그 때문에 고삼 학생들은 물론이고 그들을 자녀로 두고 있는 학부모들에게도 큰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무시무시한 시험이 끝난 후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자, 함께 만나보시죠. 청소년들의 올바른 영상교육을 위해 마련된 돈보스코 정보문화센터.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발해 이제는 어엿한 청소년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는 이곳에 얼마 전 수능을 치른 고삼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있잖아요. 공부만 하려니까요. 왜, 왜 공부하라고 공부하라 그랬을 때는 막 시나리오 생각 안 나고 진짜 미칠라 그랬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공부하려고 앉으니까 잘 생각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도연입니다. 어, 저는 덕원여고에 다니고 있고요. 어, 돈보스코에 다닌 지는 이 년 반 정도 됐고요. 어, 정말 좋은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기 위해서 여기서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배우고 있는데.
공동 작품으로 해나가면
영상 제작반 모집 당시 함께 출발했던 친구들의 대부분이 중간에서 포기하고 지금은 이 아이들만 남았습니다.
먼저 공동작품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구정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김현우입니다.
음, 전 돈보스코에서 영상 교육을 받고 있고요. 그 연출하고 카메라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요.
돈보스코 청소년 방송국을 책임지고 있는 박경석 수사에겐
아니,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
<laughs> 아니, 아니 혼자 하는 거에 그런 건 상관없는데요.
이들이 누구보다도 소중한 보물이죠.
왜 거기에 여자라는 말이 들어가요?
이 자식, 이 자식 이제 오는 거야?
아이고, 완전 자다 일어난 척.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제 이름은 정재헌이고요. 지금 오금고 삼 학년에 다니고 있고요. 여기 돈보스코에서 뭐 기술을 많이 배웠다기보단요, 이렇게 영화를 만들 때 사람이 갖춰야 할 소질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생각들을 많이 배웠어요.
놈들이 어떤 놈들인데?
삼십만 없는
이제 수능 끝났다고 이제 이제 막.
오늘은 수능 때문에 잠시 미뤄뒀던 작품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 기획회의를 하는 날.
약간 찍는 건 다 찍고 편집만 한번 자기 나름대로 해보는 것도 다 그 편집으로 좀 다른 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럼 정확히 할 건지 말 건지 작품을.
음, 못하지. 어, 저는 동대부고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민한기라고 하고요. 그리고 돈보스코에서 음, 하는 게 영상밖에 없는데 <laughs> 그 중에서도 음향 담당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그걸 제가 할게요.
수능이 끝난 후부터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왕기만 후반 작업부터 합류를 하고 다른 친구들은 우선 도연이의 작품을 돕기로 했습니다.
아니요. 그 고삼들 그거 하는 걸 제가 좀 작품을 할게요.
오케이.
첫 촬영 날. 하지만 첫날부터 지각을 해버린 도연이.
편해진 친구인데요. 오늘 촬영하러 간다 그랬더니.
부랴부랴 촬영지에 양해를 구해보는데요.
너는 몇 시에 끝나는데? 세 시 좀 넘어서?
애원인지 협박인지 다행히 다시 약속을 잡았습니다.
네 시에 끝난다며, 니.
그런데 급하다면서 식당엔 왜 들어가는 걸까요?
뭐 이 정도면 돼요?
아마 촬영을 도와주기로 한 현우에게 미안했던 모양입니다.
맨날 물 조절 못해서. 네. 다시 학원 가면 끝나면 아홉 시 반 이러니까요. 저는 오늘 갔다가 찍고 집에 갔다가요. 걔 끝나는 시간에 걔네 집 앞으로 다시 가야 돼요.
촬영 시간이 임박해져서야 뒤늦게 모습을 나타낸 재헌이.
카메라 가져오는 거야.
아, 카메라 챙길 때 또 시간 걸리잖아요. 쌤 빨리요.
너 뭐 계획 자체가 뭐?
시간이 흐를수록 도연이는 점점 더 초조해지는데요.
뜻있게 가려고 그런 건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가고 싶고 그리고 또 가보고 싶은데 그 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몇 분 나올 것 같아 거기서?
노래 노래 같은 경우는
이런 도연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박수사는 재현이가 구상 중인 작품에 대한 얘기를 멈출 줄 모릅니다.
정도로
왜냐하면 재현이 역시 오늘 밤 정동진으로 촬영을 떠날 계획이거든요.
이건 뭐예요?
이
아, 몇 것이 나.
혹시 재현이가 더 좋은 장비를 챙길까 하는 욕심에 도현이는 급한 마음도
그럼 이천.
그러면 테이프 깎아.
잊고 새로운 카메라에 눈독을 들입니다.
그럼 테이프 깎아줘야지.
그러니까 아니, 드렸는데 니
이때까지 안 드렸어? 난 다 드렸는데.
이제 이거만 하면 될 거야. 내 생각으로. 그지?
그럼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런 순간도 잠시, 테이프 챙기랴 친구들 독촉하랴 도현이는 다시 분주해집니다.
하나 하면
몇 분 정도죠?
요거 사십일 분 나오고 요거는 한 시간 나오고.
사십일 분.
드디어 출발! 현관 앞까지 따라 나온 박수사의 배웅을 뒤로하고 아이들은 걸음을 재촉합니다.
그냥 오늘 이거 스킵 찾는 거야.
수능 이후 고삼들의 생활에 나타난 문제점들을 작품으로 만들어보고 싶은 도현이.
이나 이런 거 내가 오늘 다 얘기할 거고, 이거 오늘 가서 훈련하는 모습이랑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런 거는
첫 촬영지는 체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원인데요. 촉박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재헌이와 현우에게 현장을 맡기고 자신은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를 따라다닐 예정입니다.
어차피 여기에 더 많이 아.
지금 촬영해도 됩니까? 얼마나 찍을 거죠? 한 십 분 정도만.
공동작품을 할 때면 늘 카메라를 담당했던 재헌이. 역시 눈빛이 예사롭지 않죠? 자, 그럼 지금부터 도현이의 작품을 통해 수능 이후 고삼들의 모습을 살펴볼까요?
수능이 끝난 후에도 하루 아홉 시간 이상을 운동으로 보내는 이 친구들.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고삼들의 모습이다. 곧 있을 실기시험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에겐 수능이 끝난 후에 한 달이 가장 지옥 같은 훈련 기간이라고 한다. 그런 상황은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내 친구 혜진이도 예외가 아니다. 밥 먹을 시간도 친구들을 만날 시간도 부족하다는 혜진이는 입시학원에서의 시간이 끝나기가 무섭게 또다시 수영장으로 걸음을 재촉한다.
애들이 너가 많이 부럽대. 왜냐면 사실 학교에서 정말 하는 거 없이 땡까땡까 놀고 그러거든.
근데 나는 걔네가 더 부러워. 우리가 하는 게, 체육하는 게 너무 힘이 드니까. 걔네는 아무 생각 없이 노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아직 나, 그러니까 걔는 수능으로서 끝난 거지만 우리는 실기, 실기로 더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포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이 상태에서. 걔네는.
첫 촬영이 있은 며칠 뒤 도현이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도현이네 학교에서 고삼들을 위한 음악회를 연다는 것인데요. 이날도 예외 없이 도현이의 손엔 작은 카메라가 분신처럼 들려 있었습니다.
항상 음악회라는 이름으로 학교에서 마련해준 시간. 하지만 보시다시피 많은 친구들은 무대엔 별 관심이 없다. 이런 시간은 우리들에게 있어 그저 하루를 때우는 수단이 될 뿐인데 열심히 연주하는 친구들에겐 조금 미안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솔직히 따분한 건 사실이니까.
음악회 내내 일 층과 이 층을 분주하게 돌아다녔던 도연이. 이번엔 무대 뒤 대기실로 서둘러 자리를 옮깁니다.
아름아, 이따 인터뷰 좀 하자. 아름아!
실기 준비로 학교에선 좀처럼 만나기가 쉽지 않은 친구들 때문에 음악회의 스케치도 스케치지만 이 친구들을 인터뷰하는 것이 목적인 도연이. 일단은 얼굴을 아는 친구들부터 접근하기로 계획을 세우고 작전에 돌입하는데요.
아, 김아름.
기념 촬영을 끝내고 대기실로 돌아온 친구들의 인터뷰를 위해 도연이는 칭찬부터 늘어놓습니다.
시간을 막 때우고 그렇게 노는 애들은 예체능 하는 애들 되게 부러워하거든?
아.
근데 너 입장에서 우리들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
또 우리의 그런 걸 모르고 너네는 뭐 노래나 해 그림이나 그려 이러는데 그런 말 좀 우리 또 기분이 나쁘지. 우리도 진짜 우리 공부도 해야 되고.
실기 준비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 하지만 할 일 없는 친구들도 힘든 건 마찬가지다.
학교에서 좀 더 애들한테 신경 써서 체계를 잡아서 애들이 원하는 쪽으로 의도를 하거나 아니면 애들이 정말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아침에 잠깐 와서 얼굴 비치고 가서 애들 개인적인 시간 나눴으면 좋겠고.
음악회가 끝나고도 한참이 지난 시간, 이곳에서의 촬영은 일단 여기서 접을 모양입니다.
지금 이곳은 우리 반 교실. 일 년 동안 집보다 더 오랜 시간 머물렀던 공간이다. 그런데 지금이 쉬는 시간이냐고? 글쎄, 수능이 끝난 후에 우리들에겐 딱히 공부 시간과 쉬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 때문에 교실에서의 친구들 모습도 가지가지. 하지만 일단 출석만 하면 아무도 우리에게 뭘 하지 않는다.
뭐 하는 거야?
아르바이트 구하고 있지?
만화 할 때? 아르바이트 왜 하는 거야?
돈 벌라고.
왜 돈을 벌라고?
그냥 여행 갈 때 쓰려고 내년에. 아, 이거 원래 거기다 두고 락카에다 넣어놓는 건데 내가 맨날 바빠서.
갑자기 시간이 남아 주체할 수 없는 친구들. 이 친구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일은 바로 아르바이트다. 하지만 그것도 생각만큼 많은 게 아니라서 아직까지 적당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친구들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부럽고 신기하기만 하다.
막 예약 손님 와.
고교 생활을 정리하며 뭉치자는 선현이의 의견에 우린 모두 오케이.
차라리 그냥 학교에 안 왔으면 좋겠어.
안 오면 너무 리듬이 깨진다는 우려를 하잖아, 선생님들이.
그냥 아니면 차라리 더 일찍 보내주던지 그냥 체크만 하고 와서 가던지 그랬으면 좋겠어.
아르바이트에 관심 있어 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다니 조금은 놀랍기도 한데요. 그런 상황을 조금 더 밀착 취재하기 위해 이번엔 도연이가 카메라를 들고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도연이의 초등학교 동창인 정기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곳인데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한참 일손이 모자랄 때라 쉽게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친구들에 비해 그나마 이렇게 일이라도 하는 친구들은 다행이란 생각이 든다.
완전 신혼이잖아. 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근데 용돈을 벌려는 목적이 아니면 시간을 때우는 목적이야?
둘 다 아닐까? 시간을 벌면서 시간을 때우면서
돈 벌어서 어디다 쓰게?
물론 크리스마스 날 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지.
놀려고?
그렇지 뭐.
촬영을 끝마친 도연이가 갑자기 근처 슈퍼마켓에 들어갑니다. 그리곤 열심히 뭔가를 고르는데요. 도와준 친구에겐 따뜻한 캔커피를, 그리고 촬영을 허락해준 사장님껜 든든한 건강음료를 내놓습니다. 이것저것 신경 쓰는 폼이 프로가 다 된 것 같죠? 수능 성적 발표가 난 며칠 후 촬영을 마친 도연이와 재현이가 다시 돈보스코를 찾았습니다.
학원 이십오 시 아니야? 이게 아래 동국대하고 한
그동안 찍은 테이프도 보고 가편집도 해볼 겸 해서 왔건만 이들의 화제는 역시나 수능과 대학 얘기로 빠집니다.
높은 데 되게 많더라.
그래, 그래갖고 인문계 자연계들 다 들어가갖고 체육 준비하는 애들 예체능 다 떨어졌잖아 이번에. 한혜진 열받아갖고 장난 아니야 지금.
계속 수시 났어서 거기?
응.
안녕.
뒤이어 도착한 현우까지 합세해 이들의 분위기는 흡사 전장에서 패하고 돌아온 군인의 모습 같습니다.
몰라.
모르게.
배재, 배재대학교 가자.
배재대학교. 배재대학교 있는 건, 아, 서울에 있는 대학교 은근히 많던데 뭐 연극영화까지.
이게 모의고 모의 원서 접수
초조한 마음에 그동안 찍어온 테이프는 아예 밀어두고 아이들은 입시 관련 사이트에 들어가 보는데요. 담임 선생님과 진로 면담을 마치고 온 왕기가 막 들어섭니다.
뭐래, 어디 가래?
봐봐.
지방 가래. 진짜? <laughs> 정말?
몰라, 나도.
대놓고?
어.
아직 나도 몰라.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 걱정한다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어수선한 마음을 접고 아이들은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부반장 반장? <laughs> 말 다 했지 우리 반.
걱정했던 마음은 어디로 갔는지 금세 작품으로 빠져들어가는 아이들. 이 아이들에겐 지금의 이 작업이 잠시라도 진로 걱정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이 다음 거 쓰는 게 낫지 않냐?
싫어.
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놔둬. 냅둬.
콜라 갖고 와, 빨리. 잠깐 말고.
진학이라는 부담만 아니라면 조금도 구겨짐 없는 모습인데요.
이 장면 아니야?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런 힘든 날들을 통해 조금씩 더 성숙해지겠죠.
보통 우리 나이 또래들은 다 공부만 하잖아요, 거의 다. 근데 걔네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거를 제가 청소년 시기에 경, 경험을 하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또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굳이 이쪽으로 안 나가도요. 그 <laughs> 되게 소박해요. 소방관 아시죠? 음. 소방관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 어렸을 때부터 남들 도와주는 거를 좀 잘했거든요.
기계 다루는 거나 촬영법이나 이런 걸 배우는 것보다요. 진짜 사람끼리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많이 배웠고요. 또 그런 거 외에 정말 인간적인 면이나 살아가는 방법 같은 것도 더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확실히 정해진 건 없는데, 그러니까 영화 감독도 돼보고 싶고 편집자도 돼보고 싶고 제작자도 돼보고 싶고, 아무튼 영화 쪽에서 일하는 게, 그러니까 뭐 꼭 굳이 감독이 아니라도 영화 쪽에서 일하는 게 꿈이에요.
늦은 밤, 집으로 돌아가는 예비감독 사인방의 발걸음이 그리 무거워 보이지만은 않은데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친구들의 꿈, 꼭 현실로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네.